지금 도복한 벼를 비고 있습니다. 지금 그보다 ZR6130인데요. 지금 거의 뭐 그냥 마른 벼 베듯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비고 있습니다. 도복벼의 최적합으로 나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거의 쓰러진 거를 이렇게 세우는 기능이 좀 탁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JR6230, JR6230, 6130 그보다 JR6230인데요. 지금 벼 베는 걸 보면 마치 그 마른 벼를 베듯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거의 뭐 젖은 상태나 마찬가지인데 완전 쪽가른 거죠. 그래서 지금 벼 베는 거 보고 기가 막히다는 생각밖에는 들질 않네요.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얀마 6117인가요? 지금 막혀가지고 지금 작동 불능 상태에 있어서 지금 작업을 중단하고 지금 나가서 지금 막힌 벼를 지금 빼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JR6130은 거침없이 지금 배나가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장비가 신형 장비라고는 하는데 굉장히 탁월한 성능을 가지고 있네요. 도복벼에 최적합화가 된 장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얀마 6130은 지금 막혀서 작업이 지금 일시 중단이 돼서 지금 막힌 걸 지금 빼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보다 JR6130은 마치 불도저처럼 거의 뭐 쉼 없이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지금 사면에서 지금 벼나가고 있는데 뭐 거의 뭐 안 쓰러진 벼나 뭐 마찬가지로 굉장히 지금 작업 성능이 우수합니다.